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거속하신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역대하 4장 1절로 22절 말씀까지. 역대하 4장 1절로 22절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에 줄을 두를만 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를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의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 오른쪽에 5개이며 또 상을 만들어 내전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에는 성전 어느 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는 능히 측량할 수 없었다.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자, 성전 건축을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죠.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에게 힘이 있다고 하는 이제 야긴과 보아스 기둥이 성전 이제 들어가는 이제 기둥, 그 문에 성전 기둥으로 큰 기둥이 있었고요. 그 성전 앞에 막들 막 성전을 들어간 맨 먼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번제단 있고요. 번제단 옆에는 이제 큰 물을 담는 그릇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3,000밧을 담았다 그러니까 몇 리터쯤 되는지 그게 이제 지금으로는 이게 엄청 큰 거라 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물 그릇 10개를 만들어 오른쪽 5개, 왼쪽 5개 두었다. 이건 성전의 성소와 지성소, 이게 이제 성전이라 건물로 그러는데 거기 들어가기 전에 있는 겁니다. 이게 규리 크기가 이제 20규빗, 또 넓이도 그런 높이가 10규빗. 그래서 한 규빗이 보통 4.5cm, 45cm 정도 되는 지금 이제 팔꿈치 손끝에서 이 관절까지 그걸 한 규빗이다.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메터법으로 하면 45cm 정도 되는 걸로 보죠. 10규빗 되면은 높이가 한 4m 50, 그러니까 이제 보통 건물들 이제 단층 한 주택 이제 이런 높이죠. 그럼 성전에 딱 들어가면 이제 번제단이 크게 이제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볼 때도 굉장히 크죠. 그게. 그래서 그러한 번제단이 있는데 이 번제단의 기능은 이 성전 안에 모든 기구는 이제 장차 나타날 메시아의 사역에 대한 것들로 이제 얘기가 되죠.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 이 번제단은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는 이제 번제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번제물을 씻기 위해서 물두멍들이 물그릇이 10개가 있어 오른쪽 왼쪽 5개 두었고, 그 놋으로 큰 바다라 둥그렇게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이 바다라고 하는 놋 바다, 이건 제사장들이 이제 씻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몸을 손발을 씻고 이제 제사를 지내게 되니까 정결 예식을 행하는 것들이었고요. 그래서 이 번제단을 통해서 이제 성소에 들어가게 되고, 이제 번제단에서 먼저 거쳐서 성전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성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맨 먼저 우리는 이 번제단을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우리는 감사하고, 이제 들어가면 오늘 금으로 만든 이제 떡상과 등잔이 있죠. 오늘 7절부터 보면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 모세 때는 하나를 만들어 성전 안에 성소 안에 두었는데 떡상도 마찬가지. 근데 이때는 10개를 만들어 오른쪽 5개, 왼쪽 5개. 그럼 이 등대는 늘 빛을 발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내가 세상의 빛이다. 참 빛고 세상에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렇죠. 예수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 두 가지 떡상과 등잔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빛과 비춰주심과 그 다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다 하는 것을 이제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공의 기록을 해요. 근데 왜 이게 중요한 거냐면 예수님이 이제 요한복음에서 광야에서 만나로 모세를 통해서 만나가 내렸는데 그 만나를 먹은 자도 죽었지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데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번제단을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이제 죄 사함 받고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졌으면 예수님에 의해서 산다. 우리가 예수로 인하여 산다. 그럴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언제나 생명의 떡이시며 또 하나 예수님이 참 빛이 돼 주셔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사는 건 뭐냐면 말씀이 빛이죠. 우리가 가는 길에 말씀은 내 가는 길에 빛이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세상을 살 때에 세상이 참 지금 미국 대선 때문에 혼란하고 끝나도 막 복잡할 것이라고 웬만큼 LA의 로데오 거리 같이 유명한 그 이제 명품 샵들이 있고 있는 로데오 거리에 대선 끝나면 폭동이 일어날 거다. 그래서 상가문 전부 막 그냥 판자로가 다 판들 다 돼서 약탈을 이제 막는다고 난리 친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이 세상은 잠깐이잖아요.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가서 외쳐라. 이사야 40장 6절에 가서 뭐라고 외치리까 그랬더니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들에 핀 풀의 꽃 같다고 가서 외쳐라 그래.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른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도 자꾸 우리에게 이 세상이 잠깐이고 영원한 것이 아닌 것을 말씀을 하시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보니까 그렇게 생명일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저 자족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 안에서 주님이 비춰주시고 말씀하신 말씀 따라 살면 그렇게 열받을 일도 없더라고. 누가 뭐 나한테 뭐라고 하니 해도 지나가는 것이고, 그렇다고 내가 뭐 그런 얘기를 누가 한다고 해서 내 생활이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는 사람은 하는 거고, 나는 예수 안에서 장차 다시 오실 주님 뵈올 그날 또 지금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늘 교제하고 기도하고 그분과 말씀 같이 나누면서 주시는 위로 안에서 내가 주님과 함께 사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 뭐가 그렇게 많이 먹어야 돼요? 그렇게 많은 걸 소유해야 돼요? 남들은 막 돈 돈 하지만 사람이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건 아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상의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그렇게 꼭 없다고 억울할 것도 아니고 막 그것 때문에 못 살 것 같지도 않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삼았으니 하나님이 언제나 필요한 거 주시잖아요. 성령님이 오셔서 모략과 재능의 성령님이 그 시대에 또 상황을 분석할 힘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재능도 우리에게 은사 주시잖아요. 남들이 다 못하는 것 나는 재밌어서 해서 그것 갖고 먹고 살잖아요. 사는 거 보면요, 그렇게 많은 무슨 특별한 기술 막 탁월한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남들이 하는데 어떤 분은 그 청년이 자기는 농사 짓는 게 좋아서 5살 때부터 트랙터 몰고 아버지하고 놀다가 아버지가 일찍 죽으니까 아버지 뒤를 이어 목장하고 트랙터 그거 하면서 사는데 그 청년은 농사 짓는 게 그렇게 재밌대요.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 남들은 싫다고 도시 간다는데 자기는 좋으니까 거기서 사는 거지. 그럼 뭘 못 살아? 잠깐 7, 80년 사는데 내가 직업을 선택할 때도 남들은 안 그런다는데 나는 그게 좋아. 그래서 그 일을 하니까 거기서 또 내가 살아갈 수 있잖아요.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이 무엇을 은사로 안 주시겠냐 그랬잖아. 그러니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으니까 우리는 낙심할 이유도 없고, 그 예수님 날마다 계셔서 아침 이른 시간 새벽 나오면서도 그분 나 위하여 피 흘려주신 주님의 은혜 또 지켜주실 그분 생각하고 와서 또 내 마음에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살아계신 아버지가 되시니까 내 마음에 뭔가 눌리는 거, 걱정되는 거 있을 때 아뢰면 내 안에 평안이 있잖아요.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브닌나에게 그렇게 학대당하고 막 그냥 하는 꼴을 볼 때에 얼마나 속이 상했어요. 그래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얼굴에 수색이 없도록 다, 그래서 평안함 주시고, 그래서 이제 자식도 주시고, 그래서 살 수 있잖아요. 날마다 숨을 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마음에 걱정되는 거 기도하다 보면 내가 안다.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러느냐. 그리고 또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것 때문에 염려 억눌릴 것도 없고, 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 내가 구하는 것보다도 더 풍성하게 인도해 주시니까 우리가 살아가듯이. 그래서 오늘 이 기구들은 번제단이 있었고, 그 바다라고 하는 놋으로 만들어. 이건 성전 안은 전부 금으로 입혀요. 성전 밖에 놋은 왜 불에 제일 강합니다. 이 놋이, 구리가. 그러니까 불에 전도율도 높고, 그래서 번제단이나 밖에 있는 것은 전부 놋으로 만들어요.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그 무게를 셀 수 없었다. 오늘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 성막의 뜰을 세웠을 때는 성막의 기둥이나 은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성전 안에 지성소 안에 모든 기구는 다 금으로 입혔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재료가 달라졌으나 그 기구들은 번제단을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 지나가면 물두멍이 있어서 씻고 번제단, 그 큰 이제 대야가 그 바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있어서 늘 씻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날 밤 발을 씻겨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미 목욕한 자는 다시 목욕할 필요 없고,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은 늘 여기서 씻어야 돼서 손발을, 오늘 또 내가 약해서 넘어진 거 다시 또 내어놓고, 아 이건 아니구나. 씻는다는 말은 회개하는 건데 회개는 그걸 버리는 거잖아요. 아 이건 이렇게 가야 되는, 날마다 우리는 씻으면서 그건 주님께 가까이 성화돼 가는 거지. 아 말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내가 하는 행동에서 이게 덕이 안 되고 이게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꾸 걸림이 되는구나. 그럼 버리는 거잖아요. 이게 씻는 거. 그리고 이제 성소 안에 들어가면 그 성소에는 딱 세 가지 기구가 있어요. 떡상이 있고 등잔대, 이제 늘 불을 밝혀줘야 될 등잔대가, 그리고 분향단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금으로 떡상 10개, 등잔대 10개 만들어서 오른쪽 5개, 왼쪽 5개씩 두었다 그럴 때 예수는 생명의 떡이시고, 그래서 내가 예수님 때문에 먹고 살고 예수님 때문에 소망이 있고 그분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고, 그러면 내 생명이 유지되는 거고, 그분이 비춰주시는 말씀 따라서 본질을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 나도 거짓되고 나도 세상에 만족감이 없어서 욕심을 부리는데 저 사람도 그러는구나. 그래서 그 때문에 뭐 싸울 이유 없잖아요. 그 때문에 뭐 서로 미워하거나 막 비난할 이유 없어요. 보게 하셨으니까. 그래서 의지의 대상은 아니고 저 사람도 힘드니까 자꾸 내가 더 잘해주면 좋은데 못 해줬다고 불평하는데 할 수만 있으면 좀 더 채워주면 좋겠구나. 근데 없으니까 이제 기도하는 거죠. 아버지, 내게 힘이 있어서 도울 수 있으면 좋지만 저 사람의 삶도 풍성케 해주시고 예수 안에서. 그래서 형제 간에 성도 간에 뭔가 나한테 욕하는 사람은 자기가 힘드니까 내가 도와주기를 바라는데 안 도와주니까 욕하는 거거든. 나한테 자기가 힘드는데 거들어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좀 거들어 줄 수 있으면 좋지만 그럴 힘이 없으면, 실제 우리가 살면서요, 직계 가족이 아니면 누구 도와줄 힘 없어요. 쉽게 말하면 돈도 그렇다니까요. 내 새끼 줄 돈 외에는 다른 사람 줄 돈 없잖아요. 그지? 얼마나 내가 가진 거 전부 새끼한테는 주었지만 그래도 내 새끼 줄 것도 부족한데 뭐 다른 사람 사촌 형제를 죽었어, 뭐 조카라고 죽었어, 우선 내 새끼 줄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에서 기도해 줄 뿐이지. 하나님 저 집도 복 주시고 그래서 살게 해주세요 하고 내 마음에 있는 짐들 기도하며 내어놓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네 가지 기구들 생각하고 오늘 또 예수의 십자가로 구원받았고 그분이 비춰주신 말씀으로 내 눈이 내가 가는 길을 비춰주시니까 그 빛을 따라서 말씀 따라 사는 것이고, 내가 이 세상 소망 가운데 예수님이 언제나 필요한 것 또 채워주신 그분이 생명의 떡이시니까 이제 그분 안에서 내가 오늘 또 살면서 우리가 주님 은혜로 승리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가장 지혜로웠고